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는 바로 일 경기 팀장 매치부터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수 함께 양 팀을 지금부터 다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세트. 차이나 상하이 동방명주를 기다리고 있는 양 팀이 되겠습니다. 아, 먼저 씨제이 레이싱의 최배라 매니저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제가 얘기해봤을 때 아직 조금 본인 스스로 생각했을 때 미숙하다. 하지만 우리 팀엔 김동훈 팀장이 있기 때문에 <laughs> 상관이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지금 믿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일단 짐승 카트를 타는데 아, 최배라 선수의 이 짐승 카트 도 중요하겠습니다만 김동훈 감독은 선수급이라고 말씀을 저희가 지난 시즌부터 드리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씨제이 레이싱이 선수들의 아이템전이 떨어지는 실력을 김동훈 팀장이 메꿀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죠.
굉장히 여유 있는 표정으로 오늘 경기를 준비할 수밖에 없죠. 세트 나인으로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김동훈 팀장입니다.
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뭐 지난 시즌 김동훈 팀장은 계속 이겼고요. 뭐 진 적이 없어요. 사실 김동훈 팀장이 지는 거를 본, 볼 수 있을까? 앞으로도 약간 그런 걱정이 들 정도거든요.
물건을 잴 수도 없을 만큼 굉장히 멀리 달립니다. 특히나 이 트랙에 대해서 <laughs> 점점 경험치가 쌓다, 쌓이다 보니까 상해 동방명주에 관련돼서는 완전히 그냥 마스터를 찍는 듯한 그런 느낌의 김동훈 팀장이에요.
이제 알물 정도는 눈 감고도 구사하는 김동훈 팀장입니다.
자, 그런데 오랜만에 어, 이 김, 어, 정현일 팀장이 들어와서 과연 그것을 극복할 수 있을지도 궁금하고요.
네, 뭐 사실 극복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긴 해요. 개인적으로. 어, 지, 저희 시즌 제로 때 정현일 팀장이 나왔었는데 그때 전패를 했었고요.
어,
네, 아무래도 지난 시즌 또 쉬었기 때문에 좀 쉽지 않을 것이라고 본인 스스로도 얘기를 합니다.
어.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여덟 명의 팀장분들을 세워놓고 개인전을 달렸을 때 김동훈 팀장이 일 위, 정영일 팀장님이 이 위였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렇죠.
네.
분명히 실력이 있는 분이에요.
자, 그런데 그때는 결과를 맺지 못했는데 이번 시즌 어떨지. 그래서 엄지아 매니저와의 호흡이 중요하겠죠.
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엄지아 매니저가 지난 시즌엔 김동훈 팀장과 같은 팀이었어요. 인제레이싱에서 같은 팀이었고 그래서 같이 호흡을 맞췄는데 오늘은 지금 적으로 만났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엄지아 매니저도 지금 삼 연승 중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때 엄지아 매니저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는 브이오디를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거기다가 뒤에서 달리는 입장에서는 천사만 잘 써줘도, 정말 천사만 잘 써줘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이 사실이거든요.
그렇죠.
이 두 명의 매니저가 오늘 어떤 supporting 능력을 보여줄지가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세트를 씨제이 레이싱이 얻어낸 가운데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의 첫 번째 트랙입니다. 준비 끝이 났습니다. 차이나 상해 동방명주를 지금부터 박수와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엄지아 매니저는 근데 오우.
어? 처음부터 조금 많이 벗어났어요.
근데 엄지아 매니저는 사실상 샤크를 선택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현재 이 대 이 구도에서 나쁘지 않은 선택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자신의 실력을 어, 잘 판단하고 있는 거죠. 내가 물폭탄을 날라왔을 때 사이드를 잘 타지 못할 것 같아서 그냥 블랙샤크 타고 가운데로 계속 질주하겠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김동훈 팀장 같은 경우에는 선두를 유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가운데 걸렸어요.
어, 달려요, 달려요.
네.
자, 뒤쪽에서 이제 엄지아 매니저가 위쪽으로 옵니다. 엄지아 선수.
어, 이거 지난 시즌에 김동훈 팀장의 버스를 탄 게 아니었나요?
자, 지금은 아니었나요? 한번 돌려놓고 김동훈이 먼저 갑니다.
물파리까지.
물파리, 아, 이러면 조금 거리 차이 나겠네요.
하지만 여전,
어, 어어어.
어,
아, 대마왕이었기 때문에, 대마왕이었기 때문에 지금
아,
그렇죠.
네.
방향 잡는데 좀 실수를 했습니다.
아니면 지금 멋있게 뭔가 돌면서 물폭거리를 <laughs> 쟀었던 건가요? 실수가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재밌네요.
자, 이번에는 김동훈 팀장이 건져냈습니다. 김동훈 선수. 그리고 정현일 선수가 일단 아이템 대여를 많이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물거리 나올 때까지는 일단 주행으로 해결을 봐야 되거든요.
약간,
이런 식이거든요.
네.
약간 물거리가 안 나와요. 이건 안 나와요.
이렇게 아예 안 나옵니다. 이게 이런 패턴이었습니다. 그래서 김동훈 선수가 잡힌 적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석을 뒤에서 가져가도 자석 거리를 안 줘요.
드리프트 없는, 예, 드리프트 없는 코너링을 감상을 하셨습니다.
아, 이러면은 약간 대관람차 느낌 나요.
네. 그래도 아직 몰라요.
네, 황금미, 그렇죠. 황, 황금미사일 잘 쏘면
물파리라든지 우주선이라든지. 네.
황금미사일?
자, 부스터 일단 한번 사용하고 봐야죠.
가야죠. 우선 따라잡아야 돼요.
네, 일단 써야 돼요.
슬로우 체인저 해서 부스터 먼저 써서 쭉 따라가고 물파리 쏘고.
아, 아이템을 왜 아끼죠?
네.
적금 들었나요? 뭐?
자, 일단 물파리를 먼저.
근데 김동훈 팀장의 아이템이
아, 막죠. 이렇게 되면. 네.
아, 일단은 김동훈 팀.
어, 여유, 여유, 연타의 여유. 나는 연타도 칠 줄 알지롱.
아, 여유로 들어옵니다. 이거 차이가 많이 납니다.
사실 공격을 할 때 부스터를 먼저 사용을 하고 물파리를 사용하고 그리고 나머지 아이템들로 추격을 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숙련도라는 측면에서 아직까지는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우려했던 씨제이가 아이템전 일 경기를 가져간다면 이거 씨제이가 어떻게 보면 지금 희망 한번 가져볼 수 있는 겁니다.
오, 그러네요. 예. 이 대 영으로 손쉽게 끝낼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세트 스코어가.
한 경,
근데 만약에 경기 결과가 팀 일공육이 그런 식으로 얻게 된다면 이거는 아, 사실상 선수들의 인터뷰가 완전 저격형 인터뷰가 됐습니다.
그렇죠.
팀 백육십의 네임밸류가 신경 안 쓰여지는 이유가 이런 결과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상대하는 선수가 굉장히 네임밸류가 있고 일명 네임드라고 할 만한 선수가 있으면 이름값 때문에 주눅이 들기 마련인데 씨제이 선수들은 그런 거에 주눅 들지 않을 정도로 제가 보기에도 연습을 정말 많이 해요. 평상시에 연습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실력만 그대로 가지고 와서 무대에서 보여주면 되는 겁니다.
나머지 선수들이 못했다기보다는 사실상 김동훈 선수가 지나치게 잘합니다.
네.
네, 격차가 너무납니다.
아, 거기다 선두권으로 달리면서 절대, 어!
어?
팀장님 오셨네요.
어, 오늘 사랑 듬뿍 받고 있는 임두현 팀장 오늘 사복 입으니까 더 아름답네요.
임두현 팀장님. 아, 진심이 느껴지는
야, <laughs> 아, 깜짝
네.
일갈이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사심으로 얘기해도 되나? <laughs>
아니, 진실로 방송해야 되니까.
네.
아, 근데 정말 임두현, 임두현 어, 팀장 같은 경우는 카트라이더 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또 아렌더스를 정말 많이 응원해요.
네, 정말, 어, 정말 이번 카트라이더 에볼루션을 찾아주신 그 팀장 매니저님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카트리그의 아이유라는 또 별칭을 가지고 있는, 네, 임동, 아, 임두현
아, 네.
<laughs> 지금 카메라에 안 잡혔지만 본인 스스로 약간 어, 웃었어요.
팀장님. 네. 네. 지금, 아, 제가 방금 만들었기 때문에 어디 가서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트랙은 차이나 상해 동방명주 씨제이에게 넘어갔습니다.
네.
분위기를 얻을 수 있을 만한 굉장히 의미 있는 트랙이었습니다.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사 강 이상으로 올라갔을 때는 칠 전 사 선승으로 세트가 진행이 되지만 팔 강에서는 오전 삼 선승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제 두 경기만 더 잡으면 끝나는 상황에서 김대겸 화이팅이네요.
파이팅! <laughs>
<laughs> 예.
오늘 힘들어 보였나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그래서 차이나 상해 동방명주 씨제이 얻어냈고 이제 남아있는 트랙에 대한 조율만 이뤄내면 되겠는데 이제는 그러면 사실상 카트를 좀 봐야 되는데 지난번 경기까지 놓고 봤었을 때는 골든 페가수스가 네 번, 아, 짐승이 네 번, 세티나인이 네 번의 각 트랙 승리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뭐 거기다가 또 어떻게 보면 루나나 이런 카트바디도 많이 나오면서 뭐 어떤 조합으로 나올까 많은 시청자분들도 많이 궁금해 하셨거든요. 오늘 선수들에겐 좀 특이한 카트바디를 또 타는 경우가 있고요. 잠시 후에 뭐 보여주겠지만요.
네. 어, 전체적으로 따져봤을 때 씨제이 레이싱이 조금 더 공격적으로 가고요. 팀 백육십육은 조금 더 수비적으로 가는 카트바디 구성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카트바디 구성을 보면 어찌됐든 러너를 어, 하게 될 선수들이 세터나 골든 페가수스 정도는 당연히 가지고 가는데 그 이후에 짐승이나 어떤 카트바디를 섞을지가 또 이제 뭐 관건이거든요.
네. 조금 더 공격성을 가져간다면 짐승과 골머리, 현무 정도를 생각을 할 수 있겠고요.
그렇죠.
방어적으로 간다면 역시 세티 같은 어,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보통 황금 미사일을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그걸 잘 활용할 것이냐, 그리고 루나를 타면서 네, 얼폭을 어떻게 사용할 것이냐, 얼폭을 또 잘못하게 되면은 일명 우리 팀을 또 농계 역할로 또 가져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하면서 타야 돼. 굉장히 연습량이 필요한 루나 카트바디입니다.
그렇습니다. 언급하신 바와 같이 그래서 루나와의 조합 그리고 현무의 조합들이 지난번 경기에서 등장을 했는데 특히나 현무 조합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 합리적인 선택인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제 나머지 조합에 대한 그런 문제인데 자연스럽게 지난번 경기에서 승리를 따냈었던 아, 카트바디 골든 페가수스나 짐승이나 세티니 같은 경우는 자연스럽게 선택이 가능한데 이제 나머지 조합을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 그것이 굉장히 좀 궁금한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저희가 열 개 이상의 아이템 카트바디를 준비를 해놓고 선수들이 선택을 해서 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었거든요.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나오지 않았던 카트바디가 삼 종 정도, 세 종류 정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는 어, 안 등장할 것 같은 바디도 살짝 보이긴 합니다만, 네,
네, 아무래도 선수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자주 타는 카트바디들이 있는데 그렇다고 꼭 네 개만 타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또 번갈아 가면서 뭐 아이템전도 그렇고 역시나 스피드전에서도 뭐 볼트라든지 폭스라든지 뭐 일명 뭐 어, 뭐 코구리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코튼나인 엘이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 그런 카트바디라든가 여러 가지를 많이 돌려가면서 타고 있습니다.
네네.
굉장히 고급스러운 단어네요.
네, 아 저는 카트를 사랑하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뭐 사실 나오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있었던 블랙샤크 나인도 오늘 이 대 이전에서 등장했기 때문에
네.
음.
이제 어떤 카트 바디가 가장 안 나오는지도 지켜보는 것도 재밌겠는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아, 그렇겠네요.
네.
어떤 카트바디가 나와야 되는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 어떤 게 안 나올지도 재밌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워낙 좀 많기 때문에 어, 이것들을 이제 전략적으로 어떤 식으로 섞는지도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자, 이제 두 번째 트랙 경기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이 흐름을 씨제이가 이어나갈지 아니면 팀 백육십육이 끊어주는 트랙을 달리게 될지 지금부터 박수와 함께 그 두 번째 트랙을 달려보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님프 요정마을의 초대입니다.
지금 팀장전에서 씨제이가 이겼기 때문에 포인트적으로 유리한 건 맞는데 사실 그래도 역시나 팀 백육의 아이템전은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하다라는 건 사실입니다.
네. 거기다가 아이템 운도 굉장히 중요해요. 어떤 아이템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경기력은 요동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첫 번째는 굉장히 여유 있지요. 이은택 선수 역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만 현재까지는 아무래도 첫 번째 랩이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이은택 선수가 지난 시즌이나 지지난 시즌은 약간 서포트 해주는 역할로 타이탄 탱크를 많이 사용했었는데 이번에는 세트를 타고 나오면서 러너로서 내가 최대한 치고 나가는 능력을 보여주겠다라고 했거든요.
분위기를 보고 있습니다.
아.
이걸 이은택 선수가 스피드전에서 자신이 못한 만큼 아이템전 꼭 해줘야 되는 거예요.
완전히 다른 위치에서 이은택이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오.
완전히 문민기가 그 틈을 파고들었습니다.
야.
충분히 lock on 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보이기 때문에 어, 부스트 한번 쓰고 이제 공격한 아이템이 나오게 되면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트랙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지막에 코스가 넓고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석으로 충분히 또 역전이 나올 수 있는 트랙이어서 이거는 마지막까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부스터와 사석 쉴드를 가지고 있는 이은택, 문민기가 뒤쪽, 어, 바로 뒤쪽입니다.
많이 따라가요.
바로 뒤쪽.
자, 이, 이은택은 이제 마지막 한 방 노리고 있는 거죠. 마지막 한 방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문민기 선수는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뒤쪽에서 일단 올라갔습니다.
아이템을 어떻게 아낄지.
일단 이은택 뒤쪽 문민기.
거리 차이 진짜 조금밖에 안 나는데
자, 공격하고 이제 부스터 자석이 있기 때문에요.
어차피 어차피 자석, 자석에 황금 부스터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거는 땡기기만 하면 돼요.
네.
이거 문민기 선수가 머리 잘 써야 돼요. 여기서 문민기 선수가 이은택 선수 혹시 R키를 눌러도 그 뒤에 바로 조성재 선수여서 이건 아 이건 안 돼요.
자, 자, 어!
그렇죠.
아우, 이은택.
똑똑해요. 노련하고요. 역시 이은택이네요.
아, 마지막. 자, 마지막 찬스를 이은택이 놓치지 않으면서 들어오는 데 성공했습니다.
문민기 선수가 자석을 신경 쓰는 바람에 주행할 때 약간 속도를 낮췄거든요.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은택 선수는 자석과 동시에 부스터까지 한꺼번에 사용을 했습니다.
지난주 경기에선 이 상황에서 강성희 선수가 R키를 누르면서 굉장히 센스를 보여줬는데 이건 문민기 선수가 혹시 R키를 누르거나 다른 플레이를 해도 조성재 선수가 삼 등이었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가 없는 플레이였습니다.
네. 아, 아무래도 역시 아이템전은 스피드전과 다르게 어, 활약하는 선수들의 양상이 다르죠. 일, 이 위 한 선수들을 보면 스피드전에서 순위가 낮았던 선수들이 지금 아이템전에서는 크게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트랙 이렇게 해서 님프 요정마을의 초대는 팀 백육 얻어냈습니다. 아, 이은택 선수의 마지막에 그 센스를 엿볼 수 있는 그런 장면들. 항상 그 아이템 그 가득히 마지막에 어떤 것을 가지고 있었을 때 확실히 승리하는지를 인지하고 그 세 개의 조합을 갖춘 이후에 마지막까지 경기에 집중력을 유지하는 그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역시 이 카트바디의 성능도 중요하지만 마지막에 어떤 아이템이 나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은택 선수는 중반 이후부터 아이템을 잘 모아요. 잘 모아서 가장 마지막에 결승선을 통과할 때 어떻게 하면 내가 이길 수 있을 것인가를 뒤에 몇 명이 있는지 앞에 몇 명이 있는지까지 계산을 해서 하기 때문에 역시 아이템전에서는 최강자라고 불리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은택이 중간 이후로 쳐졌을 때는 다른 아이템 세트로 준비하면서 아, 공격을 하거나 뭐 수비에 좀 도와주거나 그런 장면들이 있는데 앞섰을 때 그 앞에 상위단에 있었을 때의 이은택의 아이템 슬롯에는 이런 흐름들이 장착된다는 것. 특히나 지금 그 이은택 선수는 세티나인 그 부스터 계통의 그 세팅라인을 좀 선택을 했기 때문에 아, 굉장히 그런 것들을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은택 선수는 자신이 이 카트 body를 타고 어떤 플레이를 해야 되는지 정확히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즌 제로와 Battle Royale에서도 사실 어 전혀 우승 후보가 아닌데 라고 생각했던 팀인데도 불구하고 우승까지 만들어내는 그런 저력을 보여줬었거든요. 그렇다는 것 역시나 이번 시즌도 지금 뭐 씨제이한테 스피드전을 지긴 했지만 아이템전을 가져갈 확률이 크다고 봤을 때 역시나 에이스 결정전으로 또 끌고 가면은 그
네.
네.
상황에서 정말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돌려줄 만한 그런 상황들이 충분히 기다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굉장히 많은 또 팬 여러분들께서 또 현장에 함께 해주고 계신 상황이 되겠는데요.
많이 나와요. 아, 압도적이네요.
아, 얼굴 자주 나오죠? 네.
오늘 카메라에 잡히는 횟수가. <laughs>
아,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네요.
정승민.
이 선수 얼굴은.
네. 이분도요.
아, 또 질리지도 않는 분이 또 나왔고요.
네. 지금 캡처가 여러 개 나갔을 것 같죠? 네.
네, 뭐 카트라이더의 아이유라고 아까 네, 하셨죠.
그렇죠, 그렇죠.
네. 카, 카.
카.
아, 네.
카, 네.
카이유.
네, 카이유님 안녕하세요.
네. 보니까, <laughs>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아, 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어, 저는 김대겸 해설위원이 이렇게까지 좋아하는 건 또 처음 봅니다.
네.
예.
아, 경기가 좋으니까요.
네, 어, 네.
어, 경기가 좋으니까.
어, 지난 시즌 또 굉장히 아쉽게 졌잖아요.
음.
아렌더스 팀에. 저도 굉장히 아쉬웠어요.
음.
그렇죠.
정승민 선수가 풀이 죽었을 때 저까지 풀이 죽을 정도로
아.
네.
아, 좀 아쉬웠습니다. 물론 범스도 사랑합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아, 뭐 일단 개막전 경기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오늘의 경기에 대한 그런 기대감도 많았을 것 같은데 오늘 경기 역시 굉장히 치열하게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네. 아.
아, 아 이런 정확한 정보를 누가 이렇게 글로 남기래요.
성성원 캐스터 핵 존귀하게 잘생겼다.
그렇죠.
네.
아, 정말 뛰어난 친구예요, 저 친구. 어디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개인적으로 뭔, 아, 저, 아, 저쪽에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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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생긴 것도 다르잖아요, 저분은. <laughs> 네, 감사히
<laughs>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아, 좋아요. 아, 가리는 얼굴 손도 이뻐요.
그러네요.
네,
손이 굉장히 이쁘네요. 어,
역시.
그렇습니다.
그리고 뒤에 우리 애기 앉아 있습니다. 애기, 우리 애기.
어, 애기 있었나요?
네.
네, 우리 애기 있었습니다.
아, 애기도 있네요, 저기.
<laughs>
네. 아, 워낙 그, <laughs> 지난번에 그 임팩트 있는 그런 단어가 있었잖아요.
다운 애기. 깜짝 놀랐어요.
어, 아, 우리 애기.
아, 우리 애기. 예.
두 살 이후로 처음 들어봤다고 어,
네.
네.
지난번에도 말했었죠.
아, 그리고 워낙 그 카틴 박스에서도 굉장히 매력 있는 아, 그런 리액션을 선보이면서 응원을 안 할 수가 없을 만한 그런 선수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현재인데요.
아, 네. 네, 다음 주 경기도 굉장히 기대 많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범스 같은 경우는 실력도 실력인데 여러 가지로 정말 리액션이 기대가 돼요.
음.
자, 그리고 이레인의 선수들인데 사실 그 오늘 두 번째 매치를 기다리고 있는 팀들은 경험치가 상대적으로 덜한 상황이라 지금 이 상황이 지금 바나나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
네.
음.
카메라를 잡혔는데 고개는 숙여야 되는지, 나는 선수기 때문에 카메라는 안 비켜야 될 것 같긴 한데 도대체 뭘 얘기해야 될지 이에 대한 굉장히 고뇌가 박혀있는 그런 눈빛이 눈에 띕니다.
아. 그렇습니다. 여덟 명의 선수 중에 일곱 명이 대회 첫
네.
그렇죠.
출전이거든요.
신이죠.
음.
경험치라는 측면에서 특히 카메라가 자신을 비췄을 때 이 긴장감, 이런 것들을 빨리 해소를 할 수 있어야 경기력도 어, 성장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몇몇 선수들은 굉장히 리그에 빨리 적응을 했습니다. 한 명의 선수가 경기 시작 전에 중계진에게 음료수를 가져다주는 그런 방식을 통해서 어떻게 해야지 자신의 쪽으로 좀 유리한 멘트가 나가는지를 정확하게 꿰뚫고 있었습니다.
어. 그 음료수를 저희 다 맛있게 마셨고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그 경기는 이제 잠시 후에 확인해 보시고 어떤 팀이라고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
네, 그러니까 많은 선수들이 음료수 앞으로도.
아, 아 농담입니다.
<laughs> 아, 농담인가요?
네.
농담, 농담입니다.
<laughs> 저만 진담이었네요.
농담입니다. 네, 농담입니다.
<laughs>
네. 자, 지금 상황들 최별아 매니저와 이제 김동훈 팀장이 있는 그런 상황에서 좀 이야기를 나누고 있네요.
네.
네.
그러니까 좀 다시 한번 경기를 좀 짚어보면은 씨제이 입장에서는 이렇게 되면 스피드는 뭐 본인들이 잘하고 아이템전으로 가면은 팀장이 워낙 잘해줘서
네.
아,
이거는 경기가 전체적으로 씨제이가 좀 앞으로도 좀 쉽게 풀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저는 들거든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인터뷰에서 씨제이를 꼽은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상 김동훈 팀장 때문이다 라는 얘기가 저절로 나올 만한 그런 경기가 나왔죠.
그렇죠.
네.
네, 김동훈 팀장의 이 불패, 불패의 팀장전, 그리고 이재인 선수의 불패의 에이스 결정전, 이 두 가지가 시너지를 가지면서 씨제이 레이싱이 강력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어차피 이 세트 일 라운드에서 김동훈 팀장을 포함한 팀장 매니저전에서 승리를 하지 않았습니까?
음. 음.
이제 두 경기씩 남았어요. 본전이란 얘기죠. 이제 완전히 리셋돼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서 이 선승을 먼저 하면 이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기 때문에 문민기 선수 마지막에 아이템 운이 조금 없어서 아까운 장면이 있었습니다만 똑같이 달리고 마지막에 한 번에 이 역전 타이밍만 노릴 수 있다면 충분히 씨제이 레이싱도 아이템전에서 가능성이 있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 세 번째 시즌으로 펼쳐지고 있는 이번 경기들, 아, 일단 아이템전과 스피드전이 혼재되어 있는 상황에서 스피드전을 잡아야 결국 에결도 잡아내니까
네.
그렇죠.
스피드전의 중요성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그 상황에서 이은택 선수는 아이템전을 도리어 완벽하게 다 얻어내면서 아, 신예급인 그리고 온라인 상황에서 네임드한 그런 선수 한 명과 더불어서 우승을 이끌어내는 장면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유영혁이 들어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길 줄 알았는데 지금 첫 번째 세트부터 그런 것들이 좀 망가졌습니다.
그렇죠. 근데 뭐 온라인에서는 지금 온라인에서도 뭐 승자 투표가 일어나고 있는데 거의 구십 퍼센트의 유저들이 백육의 승리를 좀 예측을 했거든요.
어.
그런 걸 한번 생각해보면 어찌됐든 씨제이가 스피드전 가져가고 백육이 아이템전 가져가면 에결에서의 유영혁의 포스를 씨제이가 감당해낼 수 있을까라는 많은 생각들을 하고 계시긴 한데, 사실 데이터적으로 봤을 땐 정준 해설이 말했던 것처럼 이재인 선수가 오히려 유영혁 선수와의 에결에서 승리했던 경험이 있어서 이건 저, 제가 개인적으로 저도 아, 어디가 확실히 유리하다라고 얘기하기엔 조금 어렵네요.
그래서 오늘 준비된 경기 중에서 아, 아, 에스엔에스에서 그렇게 거친 디스전을 펼치다가 갑자기 현장에서는 대겸이 형 사랑해요.
뭐, 예. <laughs> 네. 음, 역시 비온 뒤에 땅이 굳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어, 진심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경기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세 번째, 이제 트랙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네.
씨제이 레이싱과 팀 백육의 세 번째 트랙을 박수 함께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아, 이번에는 어떨지. 일단 선수끼리 붙었을 때는 먼저 팀 백육이 얻어냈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에서 천사를 써주는 선수의 이 서포트 역할 굉장히 중요하죠. 역시 뒤쪽으로 쳐져 있는 김승태 선수, 그리고 신동희 선수의 아이템 획득 중요합니다.
네. 자, 먼저 약간의 그 흔들림 끝에 문민기 선수가 위쪽으로 올라가고 조성재가 한번 젖혀내는데 성공을 했는데요.
네, 가장 이상적인 그림은 팀 백육 입장에서는 조성재가 앞쪽으로 나가서 한번 휘저어주고 그 이후에 다른 선수들, 이은택 선수라든지 유영혁 선수가 일 위를 그대로 수성하는 그림이 가장 인상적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아이템전이 팀 백육이 유리하다 유리하다라고 하는 게 온라인 실력을 떠나서 이 팀, 이 방송 무대의 경험 자체가 팀 백육이 더 많기 때문에 아이템전을 더 많이 했을 수밖에 없거든요.
음. 어, 역시 중반에는 혼전이 생기죠. 어, 두 명 다.
아, 이거는
이게 공중에서 묶였고
네.
아예 둘 다 맞춰버려서 다 뭉쳐가게 했거든요. 이게 과연 잘 한 것일지 아닐지는 지금 지켜봐야 되는 겁니다.
지금 랩이 굉장히 짧은 지역이거든요.
어,
어, 공중에서
음, 이어 말을 세요로 가는 김승태.
자, 자리 잡아야 돼요.
네.
잘, 어, 잡았네요, 이거.
자, 그리고 옆쪽으로 한번 빠져나갔습니다. 김승태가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이건 아직 몰라요. 지금 다 뭉쳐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 씨제이가 조금 더 뒤에 처지긴 했지만 아직 한참.
오. 아, 이 자석인데.
아!
아, 또!
오.
둘 잘 맞췄고요.
자, 박건웅. 자, 박건웅 선수. 아, 또 다시
아, 역시 그냥 가게 놔두질 않죠.
네, 파이널 랩인데다가 지금 거리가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양쪽으로 따로 빠지죠.
이거 그리고 아예 뒤에 바짝 쫓아가기보다는 아이템을 획득하면서 가겠다라는 건데 이거 쉴드가 좀 많거든요.
네, 거기다 거리도.
뒤쪽으로 한번 물렀고
아, 이거 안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짧아요.
없어요. 그대로 이은택.
아, 역시 강력하네요. 초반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조성재 선수가 앞쪽을 한번 헤집어주고, 그리고 뒤쪽으로 빠지면서 이은택 선수가 앞쪽으로 튀어나갔고, 마지막 결승선을 통과하는 순간까지 이은택 선수의 아이템 구성은 완벽에 가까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까지 팀 백육이 연달아서 얻어냈습니다. 왜 이은택을 외칠 수밖에
아,
아,
없는지에 대한 아이템전은 왜 이은택인지를 느끼게 됐던 그런 트랙이었습니다.
그리고 왜 유영혁 선수가 문호준이나 전대웅이 아닌 이은택과 팀을 먹고 나왔는지, 아이템전으로 갔을 때도 불안함이 없이 승리로 가져오겠다라는 건 이런 경기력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아, 이재인 선수와 유영혁 선수가 슬슬 뒷공무니가 간질간질 하겠는데요.
그렇죠?
에이스 결정전의 향기가 납니다, 지금.
자, 그렇게 갔을 때도 사실 갚아줘야 되는 건 도리어 유영혁 선수인데 그, 어, 거기까지 일단 가는 것 자체가 중요하거든요.
일...
자, 이제 광산 꼬불꼬불 용암굴 경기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과연 이 버스 탈 수 있을지.
<laughs> 야, 시외버스.
지금은 광역버스, 완전 광역버스 태워주고 있는 이은택 선수입니다.
<laughs>
바로 그 네 번째 트랙을 박수와 함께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경기 출발했습니다.
지금 백육은 아이템전에서 은택버스 타고 대결에서 유버스 또 타면 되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이템전에서 개개인의 능력이 떨어진다면 가장 중요시 여겨야 될 것은 팀 순위 유지예요.
그렇죠.
네, 중앙에 최대한 많은 선수들이 밀집해서 따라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은택 선수한테 어떻게 하면은 팀전 아이템전을 잘할 수 있냐고 물어보면 선수들이 우선 이 랩까지는 최대한 상위권 순위를 유지하게 되면 아이템을 어떤 걸 획득하든지 그 이후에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예.
자, 그래서 지금은 이제 선두권과 후위권 좀 나눠졌는데 특히나 신동희 선수 이후는 좀 많이 처져 있는 현재 상황이고요.
어? 이거 근데 이거 잘못해서 부딪히면 어!
네, 아, 지금 부딪혔으면 진짜 위험할 뻔했죠?
이거 조금 모험했어요. 이거 차라리 문민기 선수에게 자석을 좀 사용하면 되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나 싶네요.
예.
이은택이 여유인가요? 약간 밀어주는 느낌도 있었고 조성재 가운데에서 가운데서 아하, 타이밍
자폭입니다, 자폭입니다, 자폭인데 천사!
자, 그렇죠.
좋죠.
이번에 뭐 두 팀 다 이 정도는 이제 이 팀들에게 먹히지 않죠.
네, 자, 이재인 선수는 역시 주행으로 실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아이템 획득 상황이 문제가 되거든요. 이은택이 삼 쉴드예요.
삼 쉴드라서 공격형 아이템이 없습니다, 아직까지.
그리고 평상시에 씨제이가 일부러 팀 백육과는 아이템전 연습 자체를 안 했습니다.
네.
괜히 연습할 때 주눅 들고 기죽을까봐 안 했거든요.
어?
자, 이걸 잘 빠져나갔습니다.
그렇다면 방송 무대에서 확실히 보여줘야죠.
문민기가 옆쪽에 있어요. 문민기가 아직 당하지 않았습니다. 이은택 위쪽으로 나갔을 때.
이은택 태워주나요? 태워주나요? 이은택이 할 수 있을까요?
자, 자석, 자석, 자석,
자, 그렇죠. 자석 당겼습니다.
자석, 자석,
자석 두 개.
밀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 밀리면
와, 이거! 자, 문민기, 문민기가 앞쪽으로 나가서.
어, 이거 씨제이, 씨제이!
문민기, 문민기,
매치
자, 천천히,
문민기,
포인트까지 이어!
오!
문민기 들어갑니다.
동점이네요!
아, 이게 뭔가요, 괜히.
야, 문민기가 진짜 스피드전에서 제대로 하지 못했던 것. 역시 김동훈 팀장의 뮤즈, 김동훈 팀장의 페르소나입니다.
역시, 역시 믿음의 카트는 져버리지 않아요.
아이템전에선 날아다니네요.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여기서 내주고 그냥 또 에결로 갔으면 씨제이가 약간 불리할 수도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한번 가지고 매치 포인트까지 끌고 가네요.
자, 씨제이 레이싱의 그 저력이 느껴지는 바로 그 장면들. 하지만 일 세트를 지금 내준 상황에서의 팀의 공격은 끝까지 몰렸습니다.
네, 그리고 방금 전에 경기를 봤을 때는 확실히 문민기 선수와 이재인 선수의 아이템 활용이 압도를 했습니다. 조성재 선수라든지 이은택 선수 굉장히 잘하는 팀 백육의 선수들에 비해서 전혀 밀리지 않는 활용 능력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마지막쯤에 이은택 선수가 번지가 된 장면이 제가 확실히 맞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팀 캐성도 좀 있었거든요. 이게 팀 호흡적으로 조금 아쉬웠다라는 말씀도 저는 조금은 드리고 싶습니다.
각각의 힘은 보여줬는데 팀의 힘은 씨제이 쪽에 밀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과연 이 다섯 번째 트랙에서 그런 것들을 증명해낼지 포레스트 버섯동굴 두 번째 세트의 마지막 트랙을 달려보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진짜 몰라요. 이게 단판이라고 생각한다면 진짜 아이템 조금만 꼬이고 타이밍 꼬이기 시작하면 씨제이가 그냥 sweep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씨제이가 굉장히 똑똑했던 게 아이템전에서는 밴 자체를 지금 보석이랑 보, 보석 채굴장이랑 하프파이프 했거든요.
어? 예.
그렇다면 차라리 버섯동굴보다 그게 걸리면 더 어려울 수 있어요. 이길 확률이. 워낙 이은택 선수가 아이템 유저로서 잘하는 트랙들이거든요.
어. 초반에 이은택 선수가 한 번의 실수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일 위와의 격차가 조금 벌어졌거든요.
어, 멀어요. 이거 초반부터 이렇게까지 멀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멀거든요.
네.
글쎄요, 문민기 선수가 위쪽으로 많이 올라왔고 만약에 뒤에서 이 박건웅이 조금만 막아준다면 이은택의 독주만 막아준다면 일단
물론 여기서
네.
자석 달리고 달리거든요.
여기서 라인만 잘 잡으면 자석으로, 그렇죠, 부스터를 한번 가고 자석으로 거리 차이를 좁힌다면은, 근데
이제 보여요?
긴 직선 구간.
문제는 문제는 그 뒤에서 또 올 때 이은택 선수, 와,
네네. 아!
아, 이은택!
이은택! 은택 버스 달려가요!
자석에, 자석의 물폭탄 기가 막힌 원투 펀치였네요.
자, 실드 연달아서 그리고 일단 실드 하나 더 있는 상황에서 바나나.
이게 대...
자, 한번 써야죠.
쉴드! 자석으로 순간적으로 따라 붙은 다음에 물로 가고요. 그 다음에 쉴드로 맞고 이제부터 이은택 선수의 쇼 타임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네. 일 점 사를 삼 초, 사 초 정도. 어!
이야.
아, 연막 바나나. 아, 이거 맞으면 정신이 무너지죠?
자, 이제 이재인 선수가 따라가야죠. 이재인 선수가 붙어줘야 되는데 파리 전사!
네.
전사!
자, 우주선이 가장 좋습니다. 우주선으로 먼저 속도 줄여놔야
물!
거리가
됩니다.
물도 근데 갔어요.
있어요.
이거 물도 지금 안 맞은 것 같아요.
어?
거리 있나요? 이은택! 이은택 그냥 꺾으면 그대로 이은택!
그냥 들어가게. 에결 가겠는데요? 마지막 코너!
이은택이
자석 없죠?
에결이!
이은택, 은택 버스 여유롭게 들어와요.
들어옵니다.
아!
야, 이거 난리 났습니다. 에결이에요.
야, 그것도 역시나 아이템전에서 꼭 해줬어야 될 이은택이, 이거는 완전 마지막 경기는 거의 이은택의 쇼타임이었거든요.
아, 사실상 이 이후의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의 실력이 대단하지만 리그 첫 출전인 선수들이 일곱 명이나 포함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팀 백육십육과 씨제이 레이싱의 경기 결과가 조 일, 이 위를 판가름 지을 것이다 라는 예상이 지배적이거든요.
그렇죠.